EasySMX 9124 무선 게임 패드는 게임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블루투스 연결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닌텐도 스위치부터 PC, 스마트폰까지 어디서든 즐길 수 있습니다. 조작감이 뛰어난 막 스위치와 촉각 범퍼는 게임의 몰입도를 한층 높여주며 내마모성 조이스틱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걱정 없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편안한 그립감은 장시간 플레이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가성비 또한 훌륭하여 실속 있는 선택을 원하신다면 EasySMX 9124는 반드시 고려해보셔야 할 제품입니다. 이 내장 BMS 리튬 다리미 인산염 셀팩은 골프 카트와 태양광 시스템에 최적화된 혁신적인 배터리입니다. 5000 사이클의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며 50대 60 영하의 다양한 용량 선택이 가능하여 고객의 니즈를 완벽하게 충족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경량성과 컴팩트한 디자인을 칭찬하며 특히 12.8V의 전압이 제공하는 안정성에 대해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또한 고성능 LiFePO 4 배터리 기술 덕분에 안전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점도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배터리는 뛰어난 성능과 긴 사용 기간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골프 카트나 태양광 시스템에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EasySMX X15 무선 PC 컨트롤러는 게임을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블루투스 연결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RGB 조명 효과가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특히 촉각 스위치 범퍼와 막형 D-pad가 조작감을 극대화하여 정밀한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뛰어난 반응성과 편안한 그립감을 자랑한다고 입을 모아 칭찬합니다. 블랙 신화 50 같은 액션 게임에서도 완벽하게 대응하며 휴대폰과 스위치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이 매력적입니다. 지금 바로 EasySMX X15로 차별화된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